안녕하세요. 잇바이블입니다. 오늘은 시편 십육 편 함께 묵상하시겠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을 읽겠습니다. 하나님, 나를 지켜 주십시오. 내가 주님께로 피합니다. 나더러 주님에 대해 말하라면 하나님은 나의 주님, 주님을 떠나서는 내게 행복이 없다 하겠습니다. 땅에 사는 성도들에 관해 말하라면 성도들은 존귀한 사람들이요 나의 기쁨이다 하겠습니다. 다른 신들을 섬기는 자들은 더욱더 고통을 당할 것이다. 나는 그들처럼 피로 빚은 제사수를 그 신들에게 바치지 않겠으며 나의 입에 그 신들의 이름도 올리지 않겠다. 아, 주님, 주님이야말로 내가 받을 유산의 몫입니다. 주님께서는 나에게 필요한 모든 복을 내려 주십니다. 나의 미래는 주님이 책임지십니다. 줄로 재어서 나에게 주신 그 땅은 기름진 곳입니다. 참으로 나는 빛나는 유산을 물려받았습니다. 주님께서 날마다 좋은 생각을 주시며 밤마다 나의 마음에 교훈을 주시니 내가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은 언제나 나와 함께 계시는 분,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시니 나는 흔들리지 않는다. 주님, 참 감사합니다. 이 마음은 기쁨으로 가득 차고 이 몸도 아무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까닭은 주님께서 나를 보호하셔서 죽음의 세력이 나의 생명을 삼키지 못하게 하실 것이며 주님의 거룩한 자를 죽음의 세계에 버리지 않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몸소 생명의 길을 나에게 보여주시니 주님을 모시고 사는 삶에 기쁨이 넘칩니다. 주님께서 내 오른쪽에 계시니 이 큰 즐거움이 영원토록 이어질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신뢰보다는 불신이 대세입니다. 팩트체크라는 뉴스 보도를 심심치 않게 찾아볼 수 있고 가짜 뉴스라는 표현은 어디서나 들을 수 있는 표현이 되어버렸습니다. 우리는 불신이 미덕이 되어버린 시대를 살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하지만 성경은 우리를 향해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요청하고 이 신뢰로 우리를 초청합니다.
시편 십육 편의 장르는 신뢰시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드러내는 시입니다. 주목해야 할 것은 하나님을 향한 시인의 신뢰가 그의 상황이 평안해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는 지금 피해야 할 상황입니다. 죽음의 세력이 자신의 생명을 삼키기 위해 애쓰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대적들로부터 피하고 도망해야 할 때에 다윗은 어디로 도망갑니까? 어디로 피합니까? 일 절을 보십시오. 그는 하나님께 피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성도들이 고난이 닥쳐왔을 때 해야 하는 일입니다. 하나님께로 피한 다윗은 하나님 안에 머물며 무엇을 생각합니까? 하나님이 나의 주님이시며 하나님을 떠나서는 복이 있을 수 없다는 것을 다시 떠올립니다. 그의 백성, 곧 성도들을 존귀하게 여기시며 기뻐하시는 하나님을 떠올립니다. 그리고 다짐합니다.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아닌 다른 것들을 섬기고 의지하지 않겠노라 다짐합니다. 우리는 어려움이 닥쳐올 때 하나님께로 피해야 합니다. 하나님 아닌 다른 것들을 의지하라는 유혹이 거세게 몰려올 때 하나님만을 의지하기 위해 하나님께로 피해야 합니다. 다윗은 다짐 속에 깨닫습니다. 하나님만이 자기의 유산이시며 하나님만이 진짜 복을 주시는 분이심을 깨닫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이 유산과 복이야말로 기름지고 빛나는 것임을 고백합니다. 또한 다윗은 하나님이 날마다 그에게 말씀을 주시는 분임을 기억합니다. 이 말씀으로 인해 그가 흔들리지 않고 주님과 함께 거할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오늘 시편 십육 편은 십오 편의 메시지를 다시 반복하고 있습니다. 누가 하나님의 임재를 계속 경험할 수 있습니까? 삶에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다시 기억하고 새기며 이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의 유산이며 복이라는 것을 깨닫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삶의 고통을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않습니다. 그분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우리는 귀를 기울여 그분의 말씀을 듣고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향한 신뢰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삶에 새기는 것으로부터 나옵니다. 세상은 불신을 부추기지만 우리는 말씀을 의지하여 신뢰의 길로 가야 합니다.
오늘 시인은 자신의 시를 마무리하며 이 신뢰를 강하게 드러냅니다. 하나님께 감사를 표현하며 죽음의 세력이 자신을 삼키려는 어려운 상황이지만 하나님으로 인해 기뻐하고 두려워하지 않겠다고 선언합니다. 주님의 보호를 신뢰하며 주님이 자신을 버리지 않을 것을 신뢰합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주님의 임재 안에 거하는 기쁨이 매우 크다는 것을 고백하며 이 기쁨이 영원히 이어지기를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죽음의 세력이 자신을 삼키려는 상황 속에서도 이렇게 말하는 시인의 고백이 어떻게 다가옵니까? 나는 못할 것 같으신가요? 오늘 이 시는 우리를 불신이 아닌 신뢰의 길로 초청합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 신뢰는 무조건 무작정 신뢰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의 약속, 곧 그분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분은 마침내 우리를 구원하신다고, 우리를 마침내 영광스럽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의 신뢰는 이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신뢰입니다. 우리를 존귀하게 만드시고 하나님의 기쁨이라 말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기억합시다. 이 하나님의 말씀 외에 다른 것이 우리의 삶을 좌우하지 않도록 오늘도 말씀, 그분의 말씀으로 나아갑시다. 세상의 메시지가 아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을 이끌어 가도록 내 안에 그분의 말씀을 새겼으면 좋겠습니다.